쌀쌀해졌죠, 날씨가. 쌀쌀한 날씨 속에서도 변함없이 예배의 자리를 찾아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전후 좌우 좀 인사하시죠? 잘 오셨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수요일마다 로마서를 계속 묵상을 하고 있습니다. 9장, 10장, 오늘은 이제 11장으로 이어지는데요. 특별히 계속 연결이 되고 있죠. 목사님들께서 잘 설명을 해주셨듯이 9장, 10장에 이어서 계속해서 이스라엘과 이방인들, 이들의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를 바울은 쭉 풀어가고 그에 관한 스토리를 오늘 딱 종결하는 부분이 바로 11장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11장에서는 특별히 지금 이스라엘의 현재 영적 상태를 진단을 해주고 또 이스라엘의 미래, 앞으로 그 구원의 계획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이렇게 자세하게 바울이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특별히 오늘 읽은 본문은 이 두 가지 이야기, 이스라엘과 또 이방인의 그 구원과 회복을 특별히 비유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가지를 비유로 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비유는 예수님도 아주 즐겨 쓰는 방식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서 이 말씀을 듣는 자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주변의 것을 가지고 진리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는 방법이 바로 비유입니다. 신천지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뭔가 막 비유풀이라는 특별한 기술을 써서 막 암호를 해독하듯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쉽게 설명해주고 쉽게 청중들이 이해하도록 비유를 사용하셨는데요. 오늘 바울이 그 비유의 방법을 사용해서 구원의 섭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두 가지의 상황, 두 가지의 가지가 등장을 하는데요. 하나는 꺾인 가지고 또 다른 하나는 접붙인 가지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상황의 가지가 등장을 하는데요. 제가 그 각각의 교훈을 나누려고 말씀을 준비하면서 원래 처음에는 아주 그냥 무미건조하게 설교의 제목을 가지의 교훈 이랬습니다. 굉장히 재미없죠? 딱딱하고. 근데 제목을 바꿨거든요. 제가 지난 주일에 심방을 다녀왔는데 거기 계신 집사님이 이번에 시조 분야에서 신인 문학상을 받으시면서 등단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조금 시적으로 제가 그 영향을 받아서 바꿔봤어요. 그래서 두 가지 말을 걸다, 이렇게 굉장히 시적으로 <laughs> 네. 박수까지 받을 줄은 몰랐는데요. <laughs> 가을이잖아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막 떨어지는 낙엽을 보면 스스로 막 하나님 앞에 막 감동했어요. 하나님, 이런 제목을 저에게 떠오르게 해주시다니. 막 이렇게 <laughs> 셀프로 감동하면서 가을 타나 봅니다. 아무튼 이렇게 제목을 전했는데 오늘 여러분들께 이 두 가지가 두 가지의 교훈을 우리에게 말할 텐데 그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꺾인 가지를 통해서 받는 교훈인데요. 첫 번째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회복하라.
네, 믿음으로 회복하라는 겁니다. 꺾인 가지는 먼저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들의 상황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오늘 11장의 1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금 보시면 이 바울이 11장을 질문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이렇게 반문을 하는데요. 왜 반문을 하면서 시작할까요? 그 대상자가 바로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반문을 하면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가정에서 이제 아빠가 자녀를 막 엄하게 혼내고 나서 이제 엄마가 쓱 오시죠. 그래서 니네 아빠 성질 알잖니 하면서 막 돋구는 게 아니라 이 자녀의 오해를 풀어줘야죠. 그래서 쓱 와가지고 아빠가 네가 미워서 그렇게 혼낸 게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지혜로운 어머니의 모습. 네. 그 말을 하는 이유는 자녀 입장에서 아빠가 자기를 미워해서 이런다라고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반문을 하면서 풀어주는 것이죠. 그 원리랑 똑같습니다. 성경에서 지금 11장 1절에서 앞쪽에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을 하고 있죠. 네, 여기까지 띄워주시면 됩니다. 그러므로라는 접속사가 등장했기 때문에 그 앞의 내용을 잘 유의 깊게 봐야 됩니다. 연결이 되고 있는 상황인 것이거든요. 연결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제가 그 앞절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로마서 10장 21절입니다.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10장에서 쭉 뭐를 이야기하셨냐면 이스라엘을 먼저 선택하고 내가 선지자를 통해서 수없이 말했다. 그럼에도 하나님을 찾지 않는 그 백성들에게 이 말씀처럼 늘 먼저 내가 손을 벌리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이 그 불순종함으로, 그 손을 거부함으로 너희에게 원래 예정되어 있던 그 은혜를 날려버렸다. 이런 말씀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절망스러운 거죠. 야, 이제 하나님이 진짜 우리는 버리셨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11장을 다시 시작을 하면서 반문하면서 시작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를 버리셨겠니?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근거로 두 가지를 드는데요. 하나는 자기 자신을 이야기합니다. 아까 11장 1절 하반절에서 자기를 이제 출신을 이렇게 설명을 쭉 하죠. 나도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리고 나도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베냐민 지파 출신의 사람이다. 그런 이스라엘에 속한 나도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으시고 복음의 사도로 쓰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잡으러 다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바울을 주님께서 직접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사도로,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세워주셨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미 다 버리신 거라면 나 같은 사람을 왜 선택했겠니? 이거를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으로 엘리야의 예도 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엘리야는 이방 선지자들과 850대 1로 한바탕 그 싸움을 붙죠. 그래서 놀라운 승리를 거둡니다. 이 제물에 너희들이 믿는 이방신이 불을 붙일 것이냐, 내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 불을 붙일 것이냐, 대결을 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합니다. 그리고 그 이방 선지자들을 다 몰살시키죠. 이런 위대한 일을 하고 나서 아합 왕의 아내였던 이세벨이 이 엘리야를 죽이겠다는 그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 그런데 그 전까지 그 위대한 일을 했던 이 선지자가 그 여인의 한마디에 완전 쫄아가지고 도망을 가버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많이 들어봤던 로뎀나무 아래에서 지쳐서 쓰러져서 하나님 앞에 날 그냥 차라리 데려가 주세요, 죽여주세요, 이러고 있는 그 장면이 등장을 하거든요. 하나님이 이 엘리야를 보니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엘리야 자신을 포함해서 이제 이스라엘에는 소망이 끊어졌구나. 하나님께서 이제 완전히 끝났다고 절망을 주셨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서 은혜로 다시 세워주십니다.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바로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그리고 입을 맞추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내가 남겨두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다 무너진 것 같은 그 엘리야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은 남은 자 7,000명을 두셨는데 그 은혜가 오늘날 이스라엘에도 동일하게 있다는 거예요. 이걸 근거로 해서 너희들은 끝난 게 아니야, 버림받은 게 아니야, 바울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끝이라 하기 전까지는 절대 끝이 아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끝이라 하기 전까지는 무조건 희망이 있습니다. 남은 자가 반드시 있습니다. 희망의 씨앗이 남겨져 있습니다. 제가 이번 VIP 전도축제를 준비를 하면서 간혹 이런 분들이 계셨어요. 이제 대상자를 적어낼 때 믿지 않은 가족들, 뭐 남편, 가족들을 이렇게 써내시면서 이게 좀 내놓는 게 수년째라 계속 내놓으니까 뭔가 좀 내놓기 민망해 하시는 그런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영혼 구원에 대한 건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 계속해서 제출하고 기도하고 함께 이제 그 마음을 두드리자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끝이라고 하기 전까지는 반드시 희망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회복의 씨앗이 그 곁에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그 영혼을 위해서 곁에 남아 기도하는 여러분 덕분에 그 영혼의 인생 가운데 여전히 희망의 씨앗이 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10년이 되었든 20년이 되었던 그 희망을 기억하면서 포기하지 말고 그 영혼을 반드시 하나님 곁으로 돌아올 영혼으로 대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때로는 그냥 저 인간을 당장 그냥 하나님이 그냥 확 그냥 하고 싶은데 뭔가 예수님을 믿는 것 같지 않고 뭔가 그 찝찝함, 그냥 죽어서는 안 될 것 같은 막 그런 상황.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는 절대 그 영혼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새생명 축제 오게 하려고 그렇게 내가 참으면서 내가 그렇게 잘해줬는데 기어이 안 오겠다 선언하는 그 남편을 보면서 그 대답을 듣자마자 에라이 <laughs> 완전히 돌변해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laughs> 여전히 여러분 덕분에 하나님 앞에 돌아올 희망의 씨앗이 남겨진 영혼이라는 것이죠. 가족 전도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상황 속에서 지금 처한 상황이 내가 마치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것 같고 하나님이 나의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참 부재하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 성도님들이 이 자리에 계실 수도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바뀌지 않는 눈앞에 처한 현실들이 있고, 내가 아무리 기도해도 변하지 않는 가족들의 모습들. 정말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고 계시긴 한 건가? 하나님이 날 버리셨나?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이 자리에 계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그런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No, 아니다. 절대 아니다. 우리는 이걸 기억하고 인생을 살아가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한 책에서 나온 그 실험을 읽다가 봤는데요. 그게 뭐냐면 이 두 개의 독을 딱 놓고 먹어서 죽는 독이 아니고요. 이 담아두는 그 항아리 같은 독을 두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쥐를 넣어놓는 겁니다. 쥐를 넣어놓고 밀봉을 하는 거예요. 못 나오게 밀봉을 하는데 하나에는 바늘구멍만큼의 구멍을 살짝 뚫어가지고 빛이 그 바늘구멍만한 구멍으로 빛이 살짝 들어오게 해놓고 다른 하나는 완전히 빛이 들어오지 않게 막아놓은, 여기에다 이제 쥐를 넣어놨는데 완전히 밀봉된 쥐는 똑같은 조건 아래에서 일주일 만에 그 쥐는 그 안에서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 바늘만한 구멍에서 그 빛이 들어오는 쥐는 그 이후로도, 그 쥐가 죽은 이후로도 2주나 더, 그러니까 총 3주를 산 거죠. 그렇게 살았다. 그러면서 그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한 줄기 빛이 이 독 밖으로 나갈 수 있다는 그 희망을 줬고 그 희망이 그 쥐의 생명을 연장시키는 그런 힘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변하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반드시 희망이 변함없이 우리 가운데 존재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버려진 가지와 같던 이스라엘도 하나님이 자기들을 버리셨다는 생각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아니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너희들이 지금은 버려졌지만, 버려진 것 같은 상황이지만 반드시 너희들을 내가 다시 접붙이실 거다라고 약속을 해주십니다. 그게 바로 23절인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아멘. 믿으면 접붙임을 받습니다. 믿으면 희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믿으면 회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능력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백부장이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그의 사랑하는 종을 고쳐달라고 예수님을 찾아와서 요청을 하죠. 예수님이 그 부르심에 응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겠다. 그러자 백부장이 뭐라고 고백하나요? 아닙니다. 말씀만 하셔도 나을 줄 믿습니다. 예수님도 놀라신 그 믿음을 통해서, 그 백부장의 믿음을 통해서 사랑하는 종이 회복되었습니다. 이방인 중에 이방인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님께 나와서 귀신 들린 자신의 딸을 고쳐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녀가 아닌 개에게 내가 이 떡을 줄 수가 있겠느냐라고 말하시자 부스러기만한 그 은혜라도, 상에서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만한 은혜라도 나에게 주십시오, 그거면 됩니다라고 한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그 딸은 회복함을 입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회복은 우리의 믿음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의 회복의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7장 20절 하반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은 이 말씀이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게 가능할까? 이런 생각. 네. 다들 믿음이 좋으셔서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묵상이 됐습니다. 뭐냐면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온 우주를 운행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스케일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 거기에 비하면 나라는 존재 하나는 사실은 겨자씨만도 못하게 작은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 겨자씨만도 못한 그런 작은 믿음에 참 감사한 건 놀랍게도 그 믿음에 하나님이 움직이신다는 거예요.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죠. 이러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온 우주를 운행하시는 하나님이 믿음에 반응하십니다. 그래서 믿음은 산을 옮기는 수준이 아니라 온 우주를 움직이는 능력이 그 작은 믿음 안에 담겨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믿음에 온 우주를 운행하시는 하나님이 움직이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회복될 줄 믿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나의 상황이 믿음으로 회복될 줄 믿습니다. 변하지 않는 가족들이 믿음으로 변화되고 회복될 줄 믿습니다. 육적으로 정신적으로 아픔과 고통을 겪고 있는 그 괴로움이 믿음으로 회복될 줄 믿습니다. 이게 꺾인 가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전해주시는 첫 번째 교훈이었습니다. 믿음으로 회복하라는 것이었고요. 이번에는 접붙여진 가지입니다. 접붙인 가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교훈인데요. 두 번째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겸손하라. 네, 믿음으로 겸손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절, 18절을 교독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네. 여기에서 접붙인 가지는 이번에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말합니다. 그들은 사실 뿌리가 다른 나무에 속한 가지들이었어요. 그러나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참 감람나무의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그런 자들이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참 감람나무의 뿌리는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받은 그 축복의 언약을 상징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들도 하나님께 접붙임을 받아서 하나님이 미리 약속하신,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신 그 축복의 언약을 함께 누리는 자들이 되었다는 것이죠. 이방인들이 이제까지 이야기를 들어보면 앞서 이스라엘이 먼저 선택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불순종해서 이제는 그들의 신세가 꺾인 가지 신세가 되었다라는 것을 들었죠. 이 이야기를 계속 듣다 보니 이방인들 입장에서 어떻게 될 수 있냐면 이제 우쭐해질 수 있는 거예요. 야, 쟤네들보다는 내 상황이 낫구나. 아, 쟤네들은 이제 꺾였어. 희망 없어. 이런 생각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은 이들이 그런 교만한 우월함을 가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믿음으로 겸손하게 너희들 자랑하지 말아라, 이렇게 지금 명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가지가 접붙임을 이렇게 당하는 것은 전적으로 가지의 주권이 아니라 농부의 주권에 있습니다. 갑자기 나무가지가 꺾여져서 바람에 날려가지고 어느 나무 곁에 갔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접붙임이 딱 하고 일어나는 게 아니죠. 그 기술자가 이 가지를 저쪽 나무로 옮겨야 가능한 일입니다. 그 주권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접붙여 주셨습니다. 축복의 언약이라는 그 뿌리로부터 함께 그 축복을 공급받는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이 접붙여 주신 거예요. 거기에 우리의 공로가 있나요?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믿음으로 겸손해야 합니다. 믿으면 믿을수록 하나님 앞에 더욱더 겸손해야 하는 것이죠. 저도 이렇게 살다 보면 저 자신도 모르게 스멀스멀 교만해질 때가 있습니다. 뭔가 나의 노력, 내가 이만큼 열심히 하고, 내가 이만큼 준비하고, 내가 막 이만큼 애썼어. 나의 의, 내가 이런 건 정직하게 이렇게 지키고 있고, 내가 이런 건 부끄럽지 않게 지키고 있어. 이런 게 은혜보다 앞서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쓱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예배의 자리에서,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서 교만하지 말아라. 겸손해라. 은혜가 앞서야 한다 라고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접붙여 주신 그 은혜를 모르고 겸손을 잃어버리면, 그렇게 교만하게 살기 시작하면 결국은 믿음까지 잃어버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11장 본문에서 이미 그런 불상사가 너희들 앞에 있다라고 오늘 본문 20절, 21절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함으로 꺾이고 너는 믿음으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이 원 가지들, 먼저 선택받은 원 가지들도 믿음을 잃으면 이 본문 말씀처럼 아낌없이 꺾여졌는데 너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셨죠. 섰는 줄 알았을 때 넘어질 거를 주의해라. 너희들이 지금은 은혜로 하나님께 접붙임을 받았지만 교만하면 너희도 그 믿음을 잃고 불순종하면 너희도 언제든지 꺾일 수 있다라고 바울이 경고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은 더욱더 믿음으로 겸손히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경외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겸손을 잃어서 마지막에 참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런 케이스들을 흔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성경에서 믿음으로 겸손한 삶을 끝까지 살아간 인물들의 삶을 잘 보고 배우고 따라야 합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침례 요한이죠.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멈춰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셨던 그 침묵의 시기를 깨고 등장한, 혜성처럼 등장한 선지자가 바로 침례 요한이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를 통해서 선포되는 그런 말씀 또 가르침을 배우고 따랐어요.
우리가 매주 주일 말씀에서 지금 보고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 야고보, 요한, 안드레 이런 사람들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침례 요한을 찾아가서 그 가르침을 받고 따르던 제자들이었습니다. 이런 영향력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 침례 요한이 이런 겸손한 고백을 놓치지 않습니다. 마가복음 1장 7절입니다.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침례 요한은 믿음으로 겸손했습니다. 이미 충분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었습니다. 어디 저기 듣도 보도 못한 시골 출신 청년, 그 예수라는 사람보다 마음만 먹으면 더 큰 세력을 만들고 자기의 어떤 지위, 자기의 명예를 쌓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침례 요한은 끝까지 그 겸손함을 잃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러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의 횟수가 늘어나고 성경적 지식이 점점점 늘어가고 경험과 연륜이 늘어가면 늘어갈수록 더욱 겸손해야 합니다. 그게 능력이고 그게 믿음의 연륜인 것입니다. 프랑스의 소설 작가인 쥘 르나르가 겸손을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겸손하라. 그것은 다른 사람에게 불쾌감을 주지 않는 종류의 자신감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거 말을 바꿔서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스도인의 겸손은 세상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주지 않는 자신감이다. 뭔가 으리으리한 교회의 건물, 또 세상 권력에 영향을 주는 어떤 영향력이 그리스도인의 자신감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가 믿음으로 겸손하게 이 땅을 살아갈 때 세상에 불쾌감을 주지 않는 그리스도인의 자신감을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이 꺾인 가지인 이스라엘과 또 접붙여진 가지인 이 이방인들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거대한 구원 계획을 오늘 본문 30절 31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교독하겠습니다. 전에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던 여러분이 이제 이스라엘 사람의 불순종 때문에 하나님의 자비를 입게 되었습니다. 마침내는 자비하심을 입게 될 것입니다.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먼저 선택을 받았던 이스라엘이 그 복음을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어디로 이 복음이 흘러갔나요? 이방인에게로 복음이 흘러간 거예요. 그래서 이 이방인들이 복음을 믿고 회복되고 다시 세워지는 그 모습을 이 불순종했던 이스라엘이 보고, 그걸 보고 따라서 이들도 회복하게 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 이 위대한 계획을 지금 정리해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꺾인 가지도 접붙여진 가지도 결국은 모두 하나님의 그 언약, 그 생명의 축복의 뿌리에 붙어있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을 일부러 내가 다리 걸어서 넘어뜨린 게 아니야. 너희들이 스스로 불순종해서 넘어졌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넘어짐까지도 사용하셔서 그 결과까지도 모든 사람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 땅의 피조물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그런 구원의 위대한 계획에 사용하셨다는 겁니다. 그 비밀을 깨달은 거예요. 이런 우주적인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을 깨닫고 나서 바울이 이제 뒤에 나오는 33절부터 36절까지 계속해서 감탄의 고백을 이제 기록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한글 성경에서는 이 번역을 하면서 원래 원어 성경에는 감탄사가 처음에 등장을 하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번역에선 뺐더라고요. 그래서 33절에서는 먼저 감탄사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요즘 3살 된 저희 둘째가 대박, 이 감탄사를 어디서 배웠는지 집에서 뭐 개미 나오면 대박, 뭐 막 거미 지나가면 대박, 막 이렇게 자꾸 감탄사를 남발하는데 감탄사로 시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기하게도 헬라어 감탄사가 오입니다. 오. 한글이랑 이게 비슷하죠. 우리말과 오. 이 감탄사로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번역을 하려면 이 33절의 시작이 오, 이야, 이런 감탄사로 시작돼야 돼요. 그래서 33절을 다시 해석을 해보면 이야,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하며, 이렇게 번역이 돼야 됩니다. 이 감동을 막 감격을 바울이 써 내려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이 감탄하고 찬양한 것 그 이상의 섭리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꺾인 가지와 같은 상황이든 접붙인 가지와 같은 상황이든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의 우주적인 거대한 섭리, 그 크신 은혜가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여 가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목처럼 두 가지 교훈을 나눴습니다. 첫 번째는 꺾인 가지였죠. 꺾인 가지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교훈은 믿음으로 회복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접붙인 가지를 통해서 받는 교훈은 믿음으로 겸손하라는 것입니다. 앞뒤 보이지 않는 답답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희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만 잃지 않으면 반드시 하나님이 믿음으로 회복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접붙임 받은 그 은혜를 경험하고 있다면 믿음으로 더욱 겸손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약속된 축복을 끝까지 영원토록 공급받는 인생을 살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회복하고 믿음으로 겸손하게 살아가는 저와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인생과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